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지금 스벅에 가고 있어요. 청년다방 맛있지?
응.
Hi.
하잉.
<laughs>
림므 응원해요.
지금 너무 배고, 너 왜 이렇게 배고프지?
나도.
지금 우리 집 술꾼 술 사러 갑니다. 우.
엄마,
도라지 사가지고 또 오이랑 해가지고 저렇게 생채 해놓고 쑥도 사가지고 삼, 시금치 성초 잔뜩 사가지고 사실은 불고기도 안 하려고 그랬어.
엄마, 아우 시끄러!
불고기 안 하고 고기 이렇게 구워 먹는 거 있잖아. 야채 이렇게 해갖고
아이고 우리 승이가 고생을 했네.
살치살 같은 거 사다가
아, 우리 희아가 아주 고생을 했어.
이런 나쁜 년.
아구 예뻐라, 아구 예뻐라. 내가 맛있는 커피 사줄게. 어때?
오늘은 집밥을 먹고 집에 갑니다.
리은이가 안 나와서.
오늘은 엄마랑 저희 집 근처에서 데이트를 합니다. 집 근처 카페에 왔어요. 어. 얘는 펴서 먹으래.
응?
버터. 버터 펴서 먹.
이거? 여기?
여기.
응, 어둡겠다.
오늘은 오설록의 배향, 배향 티를 먹을 거예요. 이거 진짜 향 좋은데. 이거 다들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엄마랑 데이트를 하고 저녁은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었고 집에 와갖고 좀 쉬다가 이제 저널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역행자 책을 샀거든요, 쿠팡으로. 근데 벌써 왔어요. 그래서 차 마시면서 역행자도 읽을 거예요.
이를 항상 갖고 오신다는 얘기예요? 꾸리꾸리?
우리 이번에 십 주년이에요. <laughs> 오늘도 판교에서 커피랑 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커피를 사고서 빠바에 갑니다.
Hi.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는.
어, 열심히 찍네.
있어 보이잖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아, 근데 오늘 좀 그냥 그렇다.
그냥 그렇다와 아니다의 차이는.
원래 먹으면 진짜 맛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그래도 중국이 일하고, 일하고, 일하고 있어.
고립돼가지고 못 나와.
어그일까?
몰라. 엄청 차가워서.
너무 차가워서 이빨이 싫어. 아니, 막 진짜로.
빨리 빠방한테 태워달라 그래.
계란이 얼었어.
난 이따 먹어야겠다.
진짜로.
그러면서 아까 나보고서 어떠냐고 물어본 거야? <laughs> 주자마자?
자기가 안 먹으니까 갖고 왔지.
얘 나눠 먹으려고. 맛있는 거는 나눠 먹어야 돼. 나 이 계란을 되게 좋아하거든. 오케이.
우리 은지쌤이 사준 킵 샐러드.
이하.
오, 맛있겠지 않나? 맛있.
응?
와, 근데 이거 멀미나.
<laughs> 누가 때리냐고.
아, 멀미나.
응.
그냥 내가 처갓집 가서 입고. 요새 일본에서 요가 유행한대.
오, 진짜?
아니, 필라테스도 엄청 유행이래.
어, 내 친구가.
어, 그건
어, 요새 유행이래.
나도 이거 들었어.
들었어.
어,
요즘 샵이 진짜 유행이고, 근데 무조건 한국이라고 적혀 있는 데들이어야 팝 잘 된대.
요가는 처음 들었어.
어, 아, 진짜?
오, 진짜?
그냥 한인, 그러니까 한인 필라테스, 뭐 한인 요가 이렇게.
어, 어, 아, 내, 내가 그래서 어제 친구 만났을 때 물어봤거든.
우리 한국에 조금만 더 붙어있자.
퇴근을 해서 집에 왔고, 집에 오는 길에 케이에프씨를 사왔어요. 갑자기 이상하게 지하철역을 내렸는데 치킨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역에서. 그래서 도대체 무슨 뭘까 하다가 원래 오늘 밥 먹으려고 했거든요, 집밥. 근데 어쩌겠어. 치킨이 나 유혹하는데.
야! 제가 진짜 치킨 좋아하는데 치킨이랑 그리고 비스켓 진짜 좋아하거든요. 스콘. 그래서 얘도 같이 샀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리.
공범이
그렇구나. 나를 빼내려고 사람들 선동하려고.
습니까? 아니면은 면 간호사가 간호를 할 때는 하세요. 취조는 내가 하는 거예요.
베란다로 들어갔을 수도 있지.
예의를 갖춰주세요.
환자 이거만 또 참지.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유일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범인이잖아요. 저는 오히려 범인을 최대한 알고 있는 사람. 오케이. 그러면은 아 진짜.
딸 아니면 삼.
발걸음이 안 떨어져 지금.
짠! 육회 초밥. 오. 와사비.
이렇게 약간 어려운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세 시간 만에 교육을 끝 마치고 초코송이를 먹습니다. 너무 먹고 싶었는데 세 시간 동안 참았어요. 우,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까, 과자가. 제가 원래 과자를 잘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일을 하니까 책 읽는 시간이 진짜 많이 줄었다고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현생을 사느라 바빠갖고서. 그래서 진짜 틈틈이 틈날 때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 좀 쉽지가 않네요. 원래 주 칠 일 책 읽기 하다가 요즘은 주 사 일? 주 삼 일 정도는 읽으려고 하거든요. 아무튼 저는 초코송이를 먹어서 행복하고요. <laughs> 저는 이제 씻으러 갈 거예요. 안녕.
응.
아,
이미 그렇게 안 좋은 건 없잖아.
그럼 이거 먹다가 그냥 또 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머피파티로 한 잔.
가져가시죠.
네.
참 있는 게 땡. 저는 퇴근을 하고 있고요. 오늘 두 시간 반 미팅을 하고서 갑자기 던져진 업무에 멘탈이 나갔지만 네, 다 잘 될 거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도움이라 생각하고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요. 여기는 논현의 함지곱창이에요. 다들 아직 안 와갖고서 혼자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먹고 싶죠, 나.
아, 진짜 남자도 잡히는 초점이? 뭐야, 아, 유튜브? 근데 요새 오전 수업에 대화하고
추가. 오, 오, 볶음밥도 두 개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치즈 감자전.
원래 피자 세 명이서 노니까 좋은 것 같아. 내가 셋이서 놀기로 했는데 그 둘은 노는 둘이서 막
아니 사실
다 먹음. 깜짝 박사들이 먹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구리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침 대파랑부터 가고 있고, 오늘은 저의 독서방 친구들 중 예슬이와 서영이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나가야 될 시간에 일어나가겠어.
드디어 도착. 벌써 사람 많은 거 보이시나요? 진짜 구리 최고 맛집이고 제 이름이 원래 박본손으로 개명할 정도로 맛있답니다. 간다!
참치 엄청 비싸 요새.
그러니까 참치 김밥 싸셔야 되니까. 어, 그런 것 같더라. 음. 알겠어.
<laughs> 얼른 가서 예림이랑 예슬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노? 딱이다! 진짜다! <laughs> 웬 집사 한 명이 구리에 내렸습니다.
야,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도야.
니 왜 너도야? 우, 나이스. 우. 이건 구리 사는 사람들만 아는 찐짱짱 찐짱짱 맛집 봉순네입니다.
맵찔이구나 너.
어, 아까 없어졌잖아.
있어. 어머! 야, 참치김밥 두 개 사겠다는 거야, 제가. 그건 안 되잖아.
왜 안 돼?
누가 먹어?
있잖아, 진짜 안 돼. 안 된다니까.
어때? 그래서 문 열어.
네?
얘 일반이었을걸?
아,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거 봐, 예술이 똑같아.
아니, 이거 진짜 신혼집 같이 나왔어. 야, 나 인정이지. 이거 진짜 신혼집 같아, 이거. 야, 너 지금 부럽다. 너 진짜.
다 토할 것 같아.
진짜 똑같아. 근데 나올 것 같아. 야, 근데 얘 머리 어디서 잘라서 물어봐봐. 바람의 아들 같아.
야,
이거 대박이야.
야, 귀여워.
야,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야, 너야?
귀여워.
야, 너.
아, 이때도 예뻐. 안경 때문에 그런 거야.
얘야?
어.
안경 써서 그래.
맞아, 안경 써서 그래. 야, 빨리 나와.
예슬아, 이제 우리 진짜 그만 만나는 거야.
한 존재 같아.
집에 가기 봐. 집에 가지 마.
어, 갑자기 누워있다가 갈릭 바게트가 너무 먹고 싶어갖고서 <laughs> 지금 시간 열 시 시켰습니다.
이야, 갈릭 바게트!
어, 야, 우리 구경 좀 가자. 펜트하우스면 문이 있어?
아, 진짜 환상이다.
스콘이 어제부터 너무 미친 듯이 먹고 싶어서 스콘을 먹으러 왔어요. 전 저번에 왔던 카페에 또 와갖고서 책 읽을 거예요.
여기 저번에 한번 왔는데 사장님 기억하시고 서비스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짜잔! 오늘 저녁은 제 최애 짜파게티입니다. 저는 정말 짜파게티를 좋아하거든요. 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나는 짜파게티 진짜 왜 이렇게 잘 끓이지? Oh no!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김치랑 먹을 건데 <laughs> 파김치에 물이 생겨가지고 먹어도 되는 건가 엄마한테 전화를 했는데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먹었는데 괜찮아서 먹으려고요. 이거 봐요. 꽃이 폈어, 꽃이. 와, 대박. 꽃이 피다니. 제가 처음으로 식물을 키우면서 꽃이 폈다고요. 너무 반갑다. 요즘 물도 많이 주고 햇빛도 주고 있는데 그래, 이렇게 잘만 자라다오.